계시로 본 성경개론 일 개요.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의심받는 상황 속에서 기록한 편지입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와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참된 사도의 표지는 외적인 능력이나 화려한 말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위로임을 강조합니다. 고린도후서는 하나님께서 약함을 통해 자신의 은혜와 능력을 계시하신 책입니다. 이. 내용 구조. 일. 칠 장 위로와 화해. 환난 중에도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며 고린도 성도들과 화해할 것을 호소합니다. 그의 사역은 옛 언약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진 새 언약의 직분임을 밝힙니다. 팔, 구 장 연보와 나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권하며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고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합니다. 구제와 나눔은 복음에 합당한 삶의 열매임을 가르칩니다. 십칠, 삼 장 약함 속의 능력. 바울은 거짓 사도들과 대조하며 자신의 약함과 고난을 숨기지 않고 드러냅니다. 오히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셨음을 선포합니다. 삼. 그리스도와의 관계. 고린도후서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됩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언약을 바울이 전했습니다. 약함 속의 주, 십자가에서 약해지심으로 부활의 능력을 드러내셨습니다. 화해의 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그리스도가 이제 우리를 화해의 사역자로 부르십니다. 사. 결론. 고린도후서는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입니다. 구속사적으로는 약함과 십자가를 통해 구속의 능력을 드러내셨고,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성령의 사역을 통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언약적으로는 새 언약의 직분을 확증하셨고, 적용적으로는 오늘 우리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야 함을 교훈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고린도 후서의 하나님께서 친히 스스로의 성품을 계시하시며 위로와 은혜와 능력을 나타내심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